이제 여기에 옷들을 다 분류를 해놨거든요. 이 분류해놓은 옷들을 이 택배 박스에 담아서 본가로 다 택배를 보내야 돼요.
왜냐면 실질적인 도움을 주니까 막 지금 진짜 죽겠어요, 죽겠어요 한.
서울 너무 추운 거 아니에요? 지금 7도래요, 7도. 몰골이 말이 아니죠? 속눈썹 올라가라 다니고 하고 나면은 좀 달라질 거예요. 별로 달라지는 게 없는데 화장해봐야지 알 것 같아. 이 이틀째 저녁 약속이고요. 저녁엔 좀 추울 것 같아서 바지를 기모 바지로 바꿔 입었어요. 어제보다 날씨가 좀 더 추운데 지금 합정에서 밥 먹고 놀자고 지금 연락이 왔거든요. 그래서 지금 냅다 합정으로 넘어가기로 했어요. 어떻게 헤어질 결심을 어떻게 했대?
왜냐면
어씨, 한번 읽어봐라. 어떻게 했다 너?
In the summer, <laughs> Jenny in London, a detective.
왜? 어.
뭐야?
왜?
아,
예술의 세계는 어렵다잉.
아니 그 드라마잖아. 헤어질 결심.
어? 아, 저작권. 이런 거 사라, 이런 거.
수능들은 작가 수준이 안 맞다.
얘한테 어렵다. 내용 다 까먹었는데.
작가가 기독교인이야.
응.
그래서 여기 그런 내용 봐봐.
야야야야야, 저 알바생 잘생겼다.
응. 고백해라. 와, 사.
진짜 잘생겼는데?
Guten Morgen, Guten Morgen. Ich heiße Maria Alma.
이 위에 발음 다 있네.
비 발음 없는 거 없나? 없잖아 여기.
읽어봐. 왜 안 읽고 넘어가는데?
Ich lade dich heute zum
독일어 왜 배우는 건데?
간지.
근데 간지가 없으면은?
사람을 그런 식으로 자존감을 떨어뜨리면.
아니 그냥 만약에 간지가 없으면 안 배울 거야? 더 이상?
아니
보지 마리.
와, 나 근데 이거 하나 야, 네 생일이
네 모기한테 잘 뜯기냐?
<laughs> 혈액형 모르는 거지. 혈액형 몰라서. 나? 잘 지키지.
다 했나? 다 교환하자.
아, 개웃기네.
오! 생일 맞췄고 혈액형 틀렸고요.
아, 진짜?
혈액형 B형이에요. 나쁜 여자 B형이에요.
왜? 내가 더 많이 맞췄네.
1, 2, 3, 4, 5, 6, 7. 70점. 70점. 이 정도면 친한 친구.
계산해볼게.
아, 뭔 세모가 있냐.
애매한 것 때문에. 답변이 애매한 것 때문에.
아, 뭔.
아니, 갈색을 잘 안 입어 내가.
아, 뭐래, 니 갈색 개 많이.
남색깔 개 많이 입지.
아, 뭐래, 니 집가 진심 옷장 뒤져봐라. 갈색이 진짜 많이.
집에 진짜 나 갈색깔 셔츠밖에, 아니 남색깔 셔츠밖에 없거든.
아, 뭐래, 니 갈색 진짜 많아.
뭐래? 나 야 어제도
니 그 뭐 제일 좋아하는데?
나는 면류를 좀 좋아해 사실.
면류 뭐?
난 쌀국수나 팟타이 이런 거.
쌀국수랑 팟타이랑 고기 중에서 뭐 제일 많이 먹는데?
고기를 많이 시켜 먹긴 하지.
그래.
근데 제일 좋아하는 건 아니지. 이게 맞다고 해줄게 그러면. 취미 독일어 배우기 이건 안 돼. 한 80점?
어, 내가 더 높네. <laughs>
<laughs> 네가 더 높긴 해.
야, 둘 다 고르는 게, 와, 양아치냐?
아, 왜? 아니, 둘 다 하고 싶을 수도 있는 거 아니야? 난 둘 다 좋아하는데.
하나만. 맛있겠다.
모모 스테이크.
이게 진짜 개 맛있거든요? 쫀디기에 시즈닝 뿌려가지고 나온 건데 진짜 레전드로 진짜 맛있어.
오케이.
나 이거 진짜 저번에 왔을 때
고백 공격하고 그래가지고 니한테 고민 상담하고 기억 못하는구나.
기억한다.
왜 얘기 안 했어?
몇 단계?
이 모자이크 해달라면서 왜 이렇게 머리를 자꾸 이렇게 흔들어 제끼냐?
아, 그냥 신경 쓰이니까.
미안한데 니 어차피 다 모자이크 들어갈 거야.
모자이크 들어가더라도 와꾸 체크 한번 하는 거야.
아, 이렇게 자꾸 왔다 갔다 하면 모자이크하기 귀찮아진다. 그냥 정자세로 있어. 나는 그 입꼬리가 완전 이렇게 돼 있어.
이거 다 내보내.
아, 근데 이거 진짜 괜히 시켰다. 이거 말고 이것만 계속 봤을걸.
환불해.
아이, 먹었네.
네 개를 먹었는데.
야, 뱉는다고 다 말이 아니야.
아하. 성환. 나 근데 나
뽀뽀하세요.
그니까.
어,
왜 좋아하잖아, 솔직히.
야, 나한테 못 먹기 얼마나 어려운지 알아?
그래. 아, 나도 해줬으면 좋겠다.
현지한테도 안 해줬어.
아, 나도 해줬으면 좋겠다.
해줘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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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해줘.
열심히 일하는 거 보기 좋긴 하다. 뭐 보기 좋긴 한데 좀 사람답게 좀 살았으면 좋겠다. 난 네가 좀 사람답게 밥도 좀 먹고 사람답게 운동도 좀 하고.
너무 많은 걸 바라는데?
난 분명히 말했다. 장례식장에 갈 옷 없다고. 그리고 가영이는 장례식장에 낼 부적은 없다고 분명히 얘기했다.
아, 뭘 숨겨.
둘째 날이고요. 근데 어제 너무 먹어가지고 지금 엄청 부었거든요. 큰일 났다. 늦었다.
고르자. 여기 와본 적 있어?
네, 여기 많이 와봤어요.
여기 진짜 그거더만 맛있더만. 너무 커서 머리 이렇게 자르면은 귀가 너무 잘 보여. 그래서 한창 내가 머리 작년에 길렀었잖아.
네.
그 이유 중에 하나도 그냥 귀를 가리려고 한번 해봤었어. 언제 올지 모르겠지만 또 가. 갈게.
조심히 가세요. 네.
안녕하세요. 안녕하세요.
요즘 안 해?
네?
안 하는 것 같아요.
맞아요. 저 그만뒀어요.
그러니까 안 보였어.
나 지금 너무 떨려요. 2달 만에 가는데. 감사합니다.
와, 근데 잘 먹는다, 다들. 소주 한 병 다 먹어. 잘 나오고, 이것도. 은지가 오늘 주인공이니까.
귀여움 다들 꿈에서 귀엽네.
그니까. 어, 이거 방금 거 이쁘다.
지금은 새벽 4시 <laughs> 조금 넘었고요. 포카리 사서 집에 내일 9시에 택배 가지러 이제 기사님이 오시는데 저거 택배 내놔야 되는데 지금 내놓을 정신이 있을까? 잘 있어라. 가출한 사람 같기도 하고. 할아버지! <laughs> 이거 언제?